안녕하세요. 자료구조 수행평가로 타자 연습 프로그램 이름하여 심컴 타자 연습을 제작하게 된 심태완, 고상현, 안진우, 유현우 조입니다. 요즘 사 차 산업혁명으로 아이티 코딩이 정말 중요해졌는데요. 프로그래밍에 익숙해야 하는 시대에 타자를 정확하고 신속하게 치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구름 사이트에서 세미콜론과 같은 사소한 것들을 까먹어서 다시 문제 오류를 찾아야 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했을 텐데요. 타자 정확도를 높이면 코딩 오류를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가 만든 앱을 사용함으로써 코딩 실력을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앱인벤터를 이용해서 심컴 타자 연습 앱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앱을 처음 켰을 때의 스크린입니다. 다양한 타자 연습 유형 버튼이 뜨는데요. 단어 연습, 문장 연습, 타자 게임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총 네 개의 버튼을 클릭했을 때 다음 스크린으로 넘어가도록 하는 블록을 프로그래밍 했습니다.
문장 연습 버튼을 클릭하면 핑크빛 문장 연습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스크린 위에 있는 연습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문장을 띄워 총 이십구 개의 문장을 입력창에 입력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현재 문장을 치는 동안 다음 문장을 예측할 수 있도록 함께 화면을 보이도록, 함께 화면에 보이도록 하였습니다. 모든 문장을 입력하고 나면 결과 보기 버튼을, 결과 보기 버튼이 나오는데 결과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걸린 시간, 오타율, 그리고 타수를 결과값으로 보여줍니다. 걸린 시간은 타이머 기능을 이용해서 측정하였고, 오타율은 틀린 문장 개수를 세가지고 측정했고, 타수는 글자의 길이와 전역 변수 시간을 이용하여 측정하였습니다. 지금 보이는 왼쪽 블록은 연습 버튼, 오른쪽 블록은 문장 리스트 관련 블록들입니다.
다음으로 타자 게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타자 게임은 왼쪽에 보이는 것과 같이 디자인했습니다. 맨 위에는 네 개의 난이도를 고를 수 있는 칸이 있고, 아래에는 여-, 컴퓨터와 여러분의 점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타자를 칠 수 있는 칸이 있습니다. 중간에 있는 블럭은 난이도를 고르고 게임을 시작하는 블럭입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블럭은 컴퓨터의 점수를 올리는 블럭입니다. 컴퓨터의 점수가 올라가는 주기를 바꿔가며 난이도를 조절했습니다. 왼쪽의 블럭들은 여러분이 제시된 단어를 입력하면 맞는지 확인하고 음절의 수에 맞게 점수를 더하는 블럭입니다.
오른쪽의 블럭은 난이도를 고르면 난이도에 맞는 단어를 제시하는 블럭입니다. 왼쪽 블럭은 제시되는 단어의 리스트입니다. 오른쪽 블럭은 컴퓨터와 여러분의 점수를 비교하여 승패를 알려주는 블럭입니다.
다음은 단어 연습 시작 화면입니다. 화면 왼쪽을 보시다시피 연습 시작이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 버튼 위에 단어 리스트 목록에 있는 단어 중 랜덤으로 하나가 뜹니다. 제시된 단어를 아래에 보이는 흰색 텍스트 상자에 입력한 후 옆의 입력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단어 연습 결과 창에서는 문장 연습과 마찬가지로 단어 연습 창에서 계산한 걸린 시간, 타수, 오답률을 불러와 그 변수들을 띄웁니다. 또한 데이터베이스 기능을 이용해 최고 타수를 저장해 놓는 기능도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디자인에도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스마트폰 몰입에 방해가 되지 않는 온화한 색깔을 사용함으로써 타자 연습에 대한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버튼의 색깔도 배경색과 같은 계열의 색을 사용하여 안정된 느낌을 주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느낀 점인데요. 일 학년 때 배운 앱인벤터지만 기억을 더듬어서 배운 것을 활용하는 것이 재밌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심컴 타자 연습을 통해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에서 스스로의 가치를 고양시키면 좋을 것이라 생각했고요. 마지막으로 조원들과 협력하여 이런 멋진 앱을 만들 수 있었고 그 과정에서 일 학년 때 잃어버린 뜨거운 열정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앱 실행 영상을 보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